안녕하세요, 채널대팔입니다. 성지산에 두 번째 라이딩 하러 왔습니다. 정방향 코스로 가고 같이 갈 멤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 선생님을 모시고 강의를 들으면서 저 성지산을 어떻게 올라야 공략이 잘 되는지에 대한 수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리 형님하고, 안녕하세요. 저 앞에 보이시는 우리 전 선생님, 전 선생님 오셨습니다. 지금 바지가 산뜻합니다.
그래요?
네, 고리, 고리 보이겠는데요. 조금 있으면은 고리 보이겠는데.
예? 아, 진짜요?
<laughs>
싱글씨 몇 번째예요? 세 번?
세 번, 네 번 됐나요?
세 번?
저는 네 번째.
세 번이면 이제 뭐 다, 다 탄 거 아닙니까? 세 번 탔으면. <laughs>
오늘은 성지산 <laughs> 첫 번째를 성지산을 너무 힘들게 타가지고,
아니, 천천히. 그러니까 리버스로 가갖고.
와, 진짜 나 진짜 싱글 이런 건가 싶어서
리버스가 더 힘들어? 아, 더 힘들어요.
현타가 왔어요. 현타가. 가면서 잘 못하면은 다시 백에서 다시 타줘요.
네.
가르쳐주세요.
한, 한 네 상에는 한 네 번 출발하면 가겠나 싶.
아, 네 번 끌봐요. <laughs>
아니, 경차 힘들어, 생각보다.
아니, 거기 되게 힘든 코스 있대요. 거기 uphill 중에 거의 다 내리던데.
거의 내리고, 저도 타면 반은 성공, 반은 실패.
여기가 다사 초등학교 뒤쪽인가?
다 틀어주시고.
아, 처음부터 다 틀어야 돼.
올라갈 때는 차 잠가야 되는 거 아시죠? 저번에는 아, 진짜요? 나도 이거 다 못 봤는데.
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후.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안녕하세요. 아, 내가 내려온 길이구나, 여기가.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버스 한 번 썼잖아요, 우리 멀리건.
내가 뒤에 갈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형님이 앞에 있어야 영상이 나옵니다.
내가 더 많이 쓰는.
형수님 또 보여드려야죠. <laughs> 방향 그만 따라. 여기가 빡센 코스랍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으. 아이고, 아깝다.
햇빛 넘어져 또.
아,
출발가 힘드나. 여기는 처음 오면
아, 끌발을 했네요. 아휴. 아, 아, 아파키가 들리면서. 아, 목이 점점 더 못 움직이고.
오르막 때 요 완전 딱 꼽아야 돼요.
네.
예. 상체 딱 붙이고. 그래 앞밖에 안, 안 되잖아요. 가다가 중간 한번 처음 또 있거든요.
네.
그것도 살짝, 그거는 근데 다 두 분 다 갈 수 있다.
여기가 제일 힘든데요? 그죠? Nope. 아니에요?
더 힘든 데 있어.
아, 그거 있나, 그거 있나 보네.
제일 힘든 데 있어. 그 계단 있고, 계단 길게 있고,
아, 아, 계단. 네.
고가 제일, 고만 뭐, 무정차 해보면, 딴 데는 그냥 뭐,
계단은 무조건 내려야지.
아니, 올라가는 거는 계단이 아니고 내려가는 건 뭐 계단인데, 그 옆으로도 가는 길이 있어요.
아,
고와 경사가 제일 커.
그죠? 나 거기, 난 반대로 올라올 때 진짜 힘들던데, 거기. 아, 심박이 얼마나 올라갔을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순간적으로 굉장히 힘드네. 나중에 혼자서 이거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네. 언젠가는 무정차하는 날이 올란가 모르겠지만. 아이고, 아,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어우, 방금 바퀴 소리 나버렸네. 아, 갑자기.
일 차 쉼터까지 왔네. 어, 야, 신발 백칠십구를 찍었어. 타이어 바람 더 빠지겠어. 아, 혁 소리 많이 나지. 뒷바퀴가.
MTB 있으니까 이제 최고 삼 인도 가면 진짜 좋아요. 그건 다 삼 인도, 다 임도니까 진짜 좋아요.
칠공요? 아, 삼 인도. 아, 칠공 삼 인도.
힘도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냐.
응, 응. 요것도, 요서부터는 이제 완전 그냥 즐기는.
그 계단 내려가는 같이 해야죠. 저 나무 내려가는 방법.
응, 응. 응, 응.
코트 가요. 벽에 해서도 잘 몸이 안 돼. 무서워갖고.
이렇게 치고 갈 때는 몸 앞에 줬다가 넘어갈 때는 팔 쭉 밀고. 그러니까 올라올 때는 이런 걸 계속 칠 때는 앞에 붙어갖고 탁 올라갔다가 올라가면 팔 쭉 들어서 제일 탁 올라갔다가 올라가면 팔 쭉 들어서 제일 탁 올라갔다가 올라가면 팔 쭉 들어서 제일 안정적이에요.
아, 네네. 네. 내려가고. 네. 내려가고. 네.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앞쪽에 바짝 탁 올라가고 올라가서는 팔 쭉. <laughs> 이거 해봐야 돼. 이거 설명하고 틀려.
정자 이름 뭐지?
이륙불, 이륙불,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이름뿌리에요?
응, 이륙불.
저 방향이 동쪽 방향 아이가? 아, 아 해가 여기 있네.
<laughs> 돌 하나 있는데 그냥 그냥 그대로 그냥 속도 그냥 안 줄이고 그냥 쭉 가면 그냥 바로 넘어가요.
남쪽이겠죠? 알겠습니다. 출발! 고고! 지금부터는 즐기는 코스랍니다. 과연 내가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뭐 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아, 확실히 바야, 타이어 바람 빼기 좀 편하네. 난 안 봐주고 와. 우우.
여기 딱 올라가면 길이 두 군데인데 우측은 완전 바위로만 돼 있고 왼쪽은 좁은데 모래길이야.
응. 응. 응.
어느 쪽으로 가보실래요?
안 되겠다 싶으면 내리세요. 다치면 안 되니까.
알겠습니다. 안 되면은 내리랍니다. 자, 좁은 코스 머리 쪽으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이거는 못 가겠는데? 아, 형님이 끄니까 나도 끌고 좋다.
오케이.
확실히 사람 길을 더 길어. 자세가 와, 씨. 이 기록지 따라갈 수가 없네.
도전!
에이, 초, 초반에 빠졌다. 다시. 자, 도전. 아! 왜 안 되지? <laughs>
No!
씨, 화나는데? 아, 미끌려. 여기를 끌바를 할 수밖에 없네. 아,
이거 생기만 되면 그냥 쭉 그냥.
예.
예, 슬립.
생각으로는 그런데 아까도 보니까 그 모래 많다 하는 그 길에서 내리막 모래 그 커브길에 미끄러지면 낭 떨어지는데 그 길 어떻게 가라고. <laughs> 그러다 못 가. 그렇게는 안 되지.
한번 하다 보면 또 돼.
그렇죠. 아, 형님, 그럼 나 못 가잖아. <laughs> 처음부터 끌바, 끝까지 끌바.
팔, 아, 발 이거 평지보다 살짝 뒤로 좀 더 내려요. 그러면 뒤쪽에 무게중심이 더 쏠려갖고 더 안정적이야.
아,
그러니까 발꿈치를 요렇게 뒤로 더, 발꿈치를 뒤로 더,
음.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발꿈치를
어,
예, 예, 예.
뒤로.
그러면 뒤에 무게가 더 실리거든.
아,
하면 좀 더 안정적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뒤꿈치 내려라.
알겠습니다.
예, 예.
어.
내리막 갈 때.
오케이.
우후! 우후! 롤러코스터. 우후! 오, 다 왔습니다. 이제 길 알겠다. 생각보다 짧은 코스였네요. 아, 처음 왔을 때는 얼마나 멀던지.
어, 대박. 엠티비 짱.
아, 내가 여기를 한 시간 사십 분 걸렸다니.
오, 재밌네. 아, 위험한 게 좀 있지만, 그걸 빼고, 이렇게 그, 다- 다른 데서 주는 재미가 너무 크네.
예. 등산은 다운이 훨씬 재밌어요. 속도 진짜 줄이 일도 없고 그냥 쭉.
아,
아이고, 이 맛에 자전거 타는데. 전 선생님, 에?
배운 게 있으니까 제가.
속성으로 막, 에? 대충 가르쳐주고 막 가보네. 지금부터는 즐기는 길입니다. 에? <laughs>
나도 그렇게 탔어. 차조심.